안녕하십니까. 류문호입니다. 대칭융합 직물조직 작도 2101편입니다. 직물조직입니다. 모티브 디자인. 직물조직은 상하 좌우로 안정을 이루면서 변화가 있습니다. 또 불균형의 요소를 가지면서 균형을 이루는 아름다운 모자이크형의 구도입니다. 본 직물 조직 모티브 디자인에서 유도한 조직, 우하단 대칭융합 직물 조직입니다. 대칭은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든 조형물을 제외하면 이 지구상 어느 곳에도 없는 형상입니다. 다만 살아 움직이는 생명체만 존재하는 구도가 대칭입니다. 그래서 대칭 디자인은 입체적인 형상에 살아 움직임을 더한 구도입니다. 대칭융합 직물 조직입니다. 대칭융합 직물 조직은 동방디자인연구소에서 처음으로 창안된 새로운 개념의 직물 조직이며 또한 패턴 디자인입니다. 모티브 디자인, 직물 조직이죠. 여기에서 이잔류 이삭제, 이잔류 이삭제, 잔류 삭제, 이 삭제한 부분을 제외한 조직입니다. 좌측에서 유도된 조직입니다. 순통이죠. 일반 조직입니다. 본 조직을 경사도 위사와 동일하게 이잔류 이삭제시킨 조직입니다. 다음 경사 방향으로 중첩 반복되게 3배로 확장한 조직입니다. 아래 조직은 위사도 경사와 동일하게 중첩 반복되게 확장한 조직, 확장한 디자인입니다. 본 디자인을 대칭으로 융합한 대칭융합 직물 조직입니다. 결과물입니다. 앞장에 대칭융합 직물 조직을 보기 좋게 펼친 겁니다. 되게 복잡한 것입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종광 5매에서 유도한 조직이기 때문에 결론은 종광 5매로 구성된 디자인입니다. 식전도입니다. 종광 5매, 종광 5매로 구성된 디자인입니다. 경통 순서 58번입니다. 다음은 대칭융합 직물 조직을 직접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판을 엽니다. 표는 먼저 제가 그려놨습니다.
이 조직 직점 표기할 때 컴퓨터 없던 시절에 주로 X표를 많이 썼는데 이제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이 직점 표기를 채색으로 하시는 게 모든 면에서 유리하고 편리합니다. 설명들을 직점은 채색하여 설명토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테두리 브레이크를 회색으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야 브레이크 표시가 되겠죠. 지정하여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테두리 회색 음영으로 모두를 지정합니다. 설정합니다. 회색 음영으로 바뀌어졌습니다. 다음 조직 one repeat 본수와 잔류 삭제 본수의 최소 공배수를 식별하기 위해서 바깥 테두리를 표준의 0.12에서 0.4mm로 변경토록 하겠습니다. 지정하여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테두리 굵기 0.4mm 바깥쪽 설정합니다. 완성된 디자인 페이퍼입니다. 조직을 그려줄 수 있는 종이죠. 조직을 그릴 때는 좌하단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작업합니다. 쉽게 식점을 표기합니다. 배경, 색, 면색, 브레이크입니다. 향후 유도할 모티브 디자인, 모티브 조직입니다. 종강 우메인 조직. 본 조직을 확장하여 유도하겠습니다. 붙이기 위쪽, 붙이기 위쪽, 붙이기 임의대로 작업해도 됩니다. 꼭 최소 공배수를 뭐 계산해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가다가 보면은 맞아 떨어지는 부분이 나오면 거기가 최소 공배수입니다.
2잔류 2삭제, 좌측 하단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작업합니다. 2잔류 2삭제, 2잔류 2삭제, 2잔류 2삭제, 2잔류 2삭제. 보니까 맞아 떨어집니다. 조직의 one repeat와 잔류 삭제가 맞아 떨어지는 부분. 여기가 조직 one repeat와 잔류 삭제 본수의 최소 공배수 지점입니다. 셀 테두리 배경 오렌지로 하겠습니다. 위 부분은 쓰지 않는 부분이죠. 여기까지가 최소 공배수입니다. 이 오렌지 부분을 삭제할 수도 있고 블랙 부분을 발치할 수도 있습니다. 블랙 부분을 빼내서 작업토록 하겠습니다. 복사, 편의상 우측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 다음 블랙 부분 복사, 위쪽에 붙여넣기 합니다. 복사, 위쪽에 붙이기, 복사, 위쪽에 붙여넣기, 마지막 블랙입니다. 복사, 붙이기, 위쪽 붙입니다. 좌측 모티브 조직에서 유도한 조직입니다. 숨통입니다. 일반 조직이죠. 종각은 똑같이 5매입니다. 본 조직을 넓혀서 잔류와 삭제를 반복토록 하겠습니다. 우측으로 잔류 삭제하기 위해서 확장하겠습니다. 붙이기, 오른쪽에 붙이기. 2잔류 2삭제. 위사와 동일한 방법입니다. 2잔류 2삭제, 2잔류 2삭제, 2잔류 2삭제, 두 개 잔류, 두 개 삭제. 또 맞아 떨어집니다. 여기가 조직 본수와 잔류 삭제 본수의 최소 공배수가 되는 지점입니다. 테두리 변경, 배경색 위사와 동일하게 경위 오렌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렌지를 삭제하든지 블랙을 발치하든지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되겠죠. 1, 2번 복사. 이 부분입니다. 블랙 부분 복사하여 우측에 붙입니다. 오른쪽에 붙이기. 4번, 5번 복사. 붙이기 오른쪽입니다. 다음 블랙 부분 복사하여 오른쪽에 붙여넣습니다. 블랙 부분 2번, 3번입니다. 복사하기, 붙이기. 셀 테두리를 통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테두리, 굵기 표준의 0.12 모드를 설정토록 하겠습니다. 본 조직이 경위 삭제 유도법으로 유도한 직물 조직입니다. 디자인인 거죠. 좌측 모티브 조직에서 유도했기 때문에 종광은 동일하게 5매를 가집니다. 복사해서 확장토록 하겠습니다. 이 확장하기 위해서 서열을 하나 더 만드는 게 작업하기에 편리합니다. 복사해서 위쪽에 붙여넣기 합니다. 글자 모양을 좀 바꾸겠습니다. 부루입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0번 다 있습니다. 맨 좌측 1번입니다. 복사하기 맨 우측으로 가져갑니다. 오른쪽입니다. 붙이기. 1번, 2번 복사합니다. 2번 위에 클릭하여 오른쪽에 붙이기 합니다. 오른쪽입니다. 붙이기. 2번, 3번 복사합니다. 붙이기 오른쪽입니다. 3번, 4번 복사하여 오른쪽에 붙입니다. 4번, 5번 복사하여 오른쪽에 붙이기 합니다. 5번, 6번 복사해서 붙이기 오른쪽입니다. 6번, 7번 복사해서 오른쪽에 붙입니다. 7번, 8번입니다. 복사하기, 붙이기 오른쪽입니다. 8번, 9번 복사하기, 붙이기 오른쪽입니다. 9번, 10번입니다. 복사하기, 붙이기 오른쪽입니다. 나머지 0번 하나만 남았습니다. 1번은 좌측에서 이항된 조직이죠. 0번을 복사합니다. 복사하기, 맨 좌측에 붙여넣기 합니다. 왼쪽 붙이기. 중첩 반복되게 경사방향으로 3배 확장한 조직입니다. 경사방향과 동일하게 위사방향 확장토록 하겠습니다. 복사하여 오른쪽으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쉘 테두리 배경 선 없음 합니다. 설정. 글자 모양 경사와 동일하게 블루로 설정토록 하겠습니다. 서열을 타조합니다. 확장 방법은 경사와 동일한 방법입니다. 먼저 1번을 복사합니다. 복사하여 맨 하단에 배치시킵니다. 붙이기 아래쪽 붙이기 합니다.
다음 1번, 2번 복사합니다. 2번 칸 아래에 붙여넣기 합니다. 아래쪽에 붙이기. 2번, 3번 복사합니다. 3번 아래에 배치합니다. 붙이기. 3번, 4번 복사하여 붙이기 합니다. 4번, 5번 복사하여 붙이기 합니다. 붙이기. 5번, 6번 복사하여 6번 칸인 아래에 붙여넣기 합니다. 6번, 7번 복사하여 붙이기 합니다. 7번, 8번 복사하여 붙이기 합니다. 8번, 9번 복사하여 아래쪽에 붙입니다. 9번, 0번 복사하여 붙이기 합니다. 1번은 위에서 붙여넣기 한 부분이 조직이고 0번 하나만 남았습니다. 0번을 복사합니다. 복사하여 위쪽에 붙여넣기 합니다. 붙이기 위쪽 붙였습니다. 경위사 중첩 반복되게 3배로 확장 유도한 조직입니다. 이 부분은 필요 없습니다. 제거할 겁니다. 블랙 부분만 복사할 겁니다. 복사하여 붙이기 합니다. 너무 커서 이제 작업하기가 어렵습니다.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3포인트로 줄여보겠습니다. 대칭으로 융합 작업할 겁니다. 이 대칭 융합 시는 이 대칭과 대칭이 마주치는 대칭선 중복을 방지하기 위해서 맨 좌측과 맨 우측은 제외하고 복사하도록 합니다. 좌측 우측 제외되었습니다. 복사하기, 붙여넣기. 테두리를 화살표에 네모 표시가 나죠. 테두리를 지정합니다.
우측 표 화살표 부분을 클릭합니다. 표 뒤집기, 칸 기준 뒤집기, 뒤집기 합니다. 뒤집기 한 후 오려두기, 우측에다가 안착시킵니다. 좌측에 붙여도 결과는 동일합니다. 붙이기 오른쪽 붙였습니다. 마찬가지 위사쪽도 대칭선의 중복을 피하기 위해서 대칭선 맨 위와 맨 아래를 제외하고 복사하도록 합니다. 복사하기, 붙여넣기. 테두리를 지정하여 표 우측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표 뒤집기, 줄 기준 뒤집기, 클릭합니다. 뒤집기 합니다. 오려두기. 마찬가지 상부, 하부 어디에 연결해도 결론은 마찬가지입니다. 하단에 연결토록 하겠습니다. 붙이기, 아래쪽에 붙였습니다. 완성된 대칭 융합 직물조직 결과물입니다. 아래 숫자는 경통 순서입니다. 확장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 순서가 대칭융합 직물조직의 경통 순서인 겁니다. 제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식전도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 1번, 어느 1번을 선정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1번을 복사하여 붙이기 합니다. 보기 좋게 우측으로 위치 이동하겠습니다. 다음 2번, 3번 복사합니다. 우측에 붙이기 합니다. 4번, 5번 전부 다 합니다. 1, 2, 3, 4, 5 예, 붙이기 합니다. 완성된 식전도입니다. 제직하실 때 이렇게 작업에 던지면은 본무늬가 제직이 되어집니다. 일반 산업 디자인 쪽에서 오신 분들을 위해서 달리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그려놨습니다.
이 식전도라면 일반 산업 디자인에서 작업하실 때 작업 구간, 작업 구획, 작업 섹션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무늬 안에는 이 5개의 무늬 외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5개의 무늬가 아래 배열에 의해서 이 순서죠. 이 순서에 의해서 배열되어 대칭융합 직물 조직이 완성되었습니다. 작업하실 때 이대로 보면은 되게 어렵습니다. 건물 외벽이나 뭐 광장에 보도블록을 작업을 한다고 가정하면은 이거 한 개 숙지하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한 개를 숙지하고 다른 사람이 또 하나 숙지하고 5명이 숙지해서 차례대로 깔아나가면 이 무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작도하면서 좀 아쉬운 점은 이 큰 디자인을 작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적은 디자인만 골라서 설명을 드립니다. 정말 아름다운 것은 표현하지 못하고 전달하지 못한 게 아쉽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직접 작도해 보시면 무한한 아름다움을 발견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처음으로 시작되는 새로운 디자인, 새로운 직물 조직 시장에 직접 참여해 보시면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상입니다.